자, 일단 퍼즐 이벤트가 어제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님들? 심연장신구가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아닙니다. 저 3대7에서 5개 뽑아서 부캐까지 합쳐서 전부 다 신화 나왔습니다. 그건 이걸 위한 그거지 않았을까? 이걸 위한. 요일상점 샀죠? 샀어요. 이걸 위한 23번이요. 일단 가운데 한번 하고.
라이트699 38 광땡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교사. 안철수 느낌 난다고? 23번. 짠! 아. 다음 어디 할까요? 3에서 2. 18번. 돌파 150. 4에서 4. 아. 1에서 4. 1에서 5. 저기요! 잘 좀 맞춰봐요! 진지하게 하시라고요. 광화석 오른쪽. 아, 진지하게 좀 하라고요! 1에서 2. 화루님 어서오세요. 9 7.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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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에서 2.
테루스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 테루님이 또 감사합니다. 4, 5에서 5.
바깔 기세네.
아, 왜 이래요, 나한테. 저 움직이는 거 아니야. 나도 옛날부터 그 생각 들었어. 2에서 5. 옛날부터 나도 맨날 그 생각 들었어. 11번.
테루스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 뭐야, 테로님이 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4에서 2. 4에서 2. 아, 4에서 2 아니잖아요. 4에서 5? 떴다. 아, 감사합니다. 4에서 5 융털님, 감사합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라고 하기도 좀 뭐한데요? 자, 일단 다음 거. 카다잇. 이거 할까? 이거 연길용으로, 아니, 월경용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
사실상 다 깐 거지. 아, 좀 애매하다. 근데 75개면 많은 거거든? 일렁이는 때문에. 요일상점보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낫지 않아? 아닌가? 잠깐만. 요일상점보다 어떻게, 아, 아니다. 요일상점이 더 낫구나. 아니다. 아, 좀 잠깐만 계산 좀 해볼게요. 75개면은 3, 4, 30개니까. 800펄에 20개에 800펄이었나? 내일 요일상점이? 님들? 20개에 800펄이었나? 40개를 해야 그거지. 90개였거든요. 그러면 1800펄에 90개. 근데 수정이랑 같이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내가 운만 좋다면 1800펄을 안 써도 900펄? 그러니까 40개에 900펄 아니야. 그러면은 광원성이나 수정으로 합치면 이제 40개면은 그거죠. 120개네. 이게 이득이네. 그러니까 이게 빨리 뜨면 이득이야. 이게 빨리 뜨면 이득이거든? 다 까도 이게 이득 아니냐고? 1800배 아니지. 다 까면 이게 이득이 아니지. 요일상점이 더 이득이지. 그러니까 40개잖아요. 1800펄이면 40개를 주잖아. 그치? 40개를 주면 그 일렁이는 40개면 3개씩 뜨니까 120개잖아요. 120개. 그치? 120개잖아. 그러면은 1800펄에 120개. 근데 이게 만약 2500펄을 썼는데 75개다? 그럼 이게 손해지. 아, 근데 애매하네요. 애매하긴 해. 야, 넘길게요, 그냥 님들. 넘길게. 가자! 아, 아니, 씨! 이게 이득이라고? 아이씨. 퍼즐은 다 해야 된다고? 아니, 맨날 2500펄 까는데. 일단 할게요. 3, 2, 1, 가운데. 가자. 시작이다. 짠!
아니라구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위에서. 잠깐만요. 위에서 2. 4에 3. 24번.
아! 아, 나의 펄들이. 아. 4에서 1, 5에서 2, 5에서 5. 400 힘펄이요. 지금 오늘 요일상점 거 500펄이 필요한, 500펄이 있으면 오늘 요일상점 사는데. 16번 깎고 1에서 1, 2만 개. 이건 괜찮아. 5, 1에서 5. 아이씨. 1에서 4. 아, 1에서 4가 아니라 이거. 아이씨. 아, 됐다. 아, 이 정도면은 뭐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1400펄? 2만 좋아요. 2만 좋아. 1400펄. 그래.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심연장신구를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우님 감사합니다. 50대 50입니다. 제발요. 제발. 야, 이거 하면은 2000 몇백 펄 썼습니다. 2000펄 썼어요. 간다. 불 좀 켜고요. 3, 2, 1, 심연! 제발 심연!
네오는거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샷건도. 나 맨날 왜 이래. 심연이 안 나와.
아니 개꿀 도감 개요.
맨날 50%도 안 나오네. 30.
잠만 기다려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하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호를님 어서오세요. 2000펄짜리 들어간다. 입 벌려라 버러비스.
장광소 장광소 불안 호롤룰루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연금석감 30개. 도감도 하고 좋구만. 아주 좋아요.
일단은 뭐 오늘의 퍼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리옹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들 무조건 심연이 나오는 게 아니니까 예, 한번 해보시고. 아, 저거는 하루에 3개씩 얻을 수 있어요. 만두님.
엉터리여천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루에 3개씩 얻을 수 있고 그게 2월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거 나오면 2월 시켜서 내일 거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부님 토벌 시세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쌓이고 저렇게 쌓이니까 당연히 내려가야죠.
정태웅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하이델에서 님들 징크자크 아돈이 올라왔었어요. 어제 나온 거죠. 그거 올라와가지고 입찰로 올라왔는데 저희 길드 태양형님이 사셨습니다. 근데 저도 입찰은 하고 싶죠, 당연히. 근데 돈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은하를 계속 모으려고요. 장비 파밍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자동으로, 아, 잠시만요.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미라인님 추천 감사합니다.